박정민, 고려대 조치원 캠퍼스 나온 주제에 겁나 으스대네, 에 보인 반응. 배우 박정민이 대댓글을 달고 다니던 시절을 회상했다. 최근 유튜브 채널 사나의 냉터뷰에는 귀엽다, 미치게 귀엽다 라는 제목의 박정민 인터뷰 영상이 올라왔다. 사나가 댓글 보다가 상처받은 적이 있나? 라고 질문하자 박정민은 네이버 연예기사에 댓글 달던 시절이 있었다. 고 답하며 추억을 소환했다. 그는 고려대는 본교 캠퍼스가 있고 조치원 캠퍼스가 있는데 둘 다 좋은 학교다. 근데 본교가 들어가기 조금 더 어렵다. 고 운을 뗐다. 이어 고려대 조치원 캠퍼스 나온 주제에 겁나 으스대네라는 댓글이 있길래 제가 알기론 본교 캠퍼스라는데요. 라고 댓글을 달았다. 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박정민 아이큐 백이라던데 라는 댓글에는 아이큐 백삼십이라고 하던데요 라고 대댓글을 달았다. 고 말했다. 또한 배우 친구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는 댓글에도 제가 알기론 아니라던데요 라고 쓰고 다녔다. 고 전했다. 박정민은 학창시절 성적이 우수해 고려대학교에 입학했지만 영화에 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 고려대를 자퇴하고 한국예술종합학교에 들어갔다. 한편 박정민은 최근 무제출판사를 설립하고 대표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